이렇게 기어. 설마 못 맞춘 건가 지금? 잠깐만, 이거 한번 제대로 맞춰서. 아니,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괜히 두 발 낭비했어. 이거 어떻게? 그냥 걸어가? 아, 예. 아, 사진이 찍힌 거구나. 잠깐만, 이거 뭐야? 오이씨. 아, 잠깐, 안 죽었어. 아, 나 총 왜 이렇게 못 쏘냐? 조작이 불편해. 원래 그런 거야. 이거 만든 사람 철학이 그거래요. 조작이 편하면 어, 공포감이 살지 않는다. 어, 그래 이벤트였네. 음, 여기 총알이 있었어. 어, 오케이. 음, 다음. 핸드건 탄약 다 먹어요. 아, 그, 그, 그런 거예요? 아, 저 위에 있네. 그렇죠. 항상, 항상 이런 쏘는 게임 할 때, 어, 키보드 마우스가 그립죠. <laughs> 어, 핸드건 탄약 주머니. 이거는 샷건 탄약, 화약, 저격 라이플 부품 다 먹어, 다 먹어. 음, 어제 여기 다 해결했잖아. 어제가 아니고, 아, 어제가 맞죠. 어제 새벽에. 어, 오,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 보면 아이템도 있고요.
금속 파이프. <coughs> 아, 잠깐만. <coughs> 저 선생님. 어? 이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데? 음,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여기 먼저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와야겠다. 여기가 막혀 있어서. 아, 이 집 아니구나. 어, 어, 허브 있다. 어, 뭐야 저건? 다른 애들보다 좀 세 보이지 않아요 저거? 아, <laughs> 잠깐만. 아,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뭐야 뭐냐고. 밖에 있는 거죠 지금? 둘이 같이 열었는데 나는 들어오고 쟤는 나갔어. 어, 저격 라이플 부품. 저격 라이플 보수를 위한 여분 부품입니다.
These parts should fix the broken sniper rifle.
어, 이건 뭐야? <laughs> 웃긴다 웃겨. 둘이 같이 열고 하나는 나오고 하나는 들어갔어. 나가면 또 덮칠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 하...
와! 오오오, 잠깐만. 아이고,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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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멍청아. 잠깐만요. 이거 어쩌지? 아, 잠깐, 뭐 이렇게 많어? 아, 그냥 튀어. 그냥 튀면, 아, 계속 쫓아오나? 어, 야, 너 왜 이렇게 빨라, 좀비 주제. 이씨. 아, 방심하면 훅 가는구나. 아유, 답답해, 답답해. 뛰는 것도 바로바로 막 안 뛰고 천천히 뛰어요. 아, 약 괜히 더 먹었다. 무슨 소리야 이건 또. 어? 여기에 뭐 있었는데? 뭐야 임마. 아, 초록가스 괴물? 잠깐만, 그거 좀 너무 지났는데? 뭐 도끼도 있으니까 한번 비벼볼만 한 것 같은데, 저, 잠깐만, 지금 체력이 없잖아요. 체력 물약이 없어. 일단 그러면 여기부터 갔다가. 에헤이.
아, 체력약 괜히 먹었다. 잠깐만. 에이, 여기 safe house네. 이거 나 뭔지 알지? 어, 아, 이거를, 아, 물약을 일로 들어와서 먹어야겠네. 이거 이겁니다. 공명지점. 짜! 그렇지. 내가 그냥 될 것 같지가 않았다. 아, 항상 조심해야 돼.
Not even you, Hayes! Find yourself another safe house!
Okay, door's locked. Window secure. Power disabled. Nothing's getting in here. Not even you, Hayes! Find yourself another safe house! This place is locked tight! Understand? Shit. This is so fucked. Didn't sign up for this. It's okay. I'm gonna be okay. You're locked in, man. Just gotta wait it out. What the fuck was that sound? How did... How did that get in here? What the hell is that?
아, 문을 잠갔는데.
No!
어, 깜짝이야. 와, 나 소름 돋았어. 무슨 소리야 이거? 그래, 쳐웃어. 어, 문을 잠갔는데 어쨌든 뭐가 들어와가지고 죽였나봐 애들을. 잠깐 저장 전에 여기 보면 여기서 뭐 할 수 있는지 나오잖아요. 저장할 수 있고, 거울 있고, 음, 거울은 업그레이드 하는 데잖아. 그리고 커피 기계. 아, 제작대는 없네.
음? 또 뭘 집기가. Smoke bolt. 어, 중심은 연막이 피어오릅니다. 싸우는 것보다 은밀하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보지 못했을 때 더 쉽게 탈출하거나 은폐킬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하면 연막에 갇힌 적을 은폐kill하는 능력을 받을 수 있다. 음. 커피 한 잔 마실까?
Takes the edge off.
음, 긴장이 풀리는군. 거울 어딨지? 거울도 한번 갔다 와봅시다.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기 있다. 정확한 가격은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육만 원 안 했던, 육만 원, 어, 오만 구천 얼마였던 것 같아요. 어? 어? 뭐야? 여자 어디 갔어? 야, 업그레이드 해줘. 업그레이드! 이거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봐요. 야이!
You've brought something with you.
아이, 깜짝이야. 이게
A key? Excellent. Some keys open doors of perception, but this isn't one of them. This one is more mundane, but still useful.
응? 사물함? 아, 사물함 열쇠 있으면 여기서 뭐 깔 수 있나 봐요?
Go on, open one. Its contents are better off in your hands than locked away in here.
음, 화약 열 개. 깜짝이야. 이. 사천구백.
오, 뭐야. 일정 확률로 데미지를 주는 공격을 자동으로 회피합니다. <laughs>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근데 그 일정 확률이라는 게 얼마나 일정 확률인지. 그래요. 그럼 더 모아서 그거 배웁시다. 네, 송관생님 안녕하세요. 음. 자, 다음. 핸드건 탄약 주머니. 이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뭐 지금 당장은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어차피 뭐 돌아가는 길목일 것 같아서 이따가 먹도록 합시다. 여기부터 가자. 메인 퀘스트 같은데? 아니요, 그냥 뭐 떨어져 있던데? 바닥에? 그 하나 있는 거 그 아마 바닥, 예. 뭐 보스 잡아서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통신기를 사용해서 소녀의 목소리가 나는 곳을 찾으세요. 아, 저기 있네. 뭐 또 쟤들은 뭐지? 아, 일단 패스할게요. 저 백오 미터 저 메인 퀘스트 하러 가면, 아, 한번 잡아볼까 저거? 아, 근처에 그냥 잡졸들도 많네. 야, 너무 많은데? <laughs> 이 자식아. 아유. 아, 걸렸네. 아, 한 방만 쏴도 될 걸 세 방이나 쐈어. 좋아, 이제 잡졸들 다 잡았어. 아, 하나 더 있네.
어후, 되게 많아. 어떻게 뭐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바닥에, 바닥에 뭐 물 같은 거 있으면. 아, 너 제가 이렇게 숨었죠? 숨었어! 야, 일로와. 어, 잠깐, 숨어, 숨어, 숨어. 어, 잠깐만, 왜 안 숨어? 아, 아, 이 빨간 범위 안에 있어. 아, 이 소리 더럽게 못 들어. 아, 멍청아. 어, 이 옆에 그 보스 애드 난 것 같아. 보스인지 뭔지. 잠깐만. 일단 너 돼지시고. 어우, 야, 잠깐만. 뭐, 뭐, 뭐 막 던진다? 아이씨. 아, 뭐 죽은 거야, 뭐야? 잠깐만. 아니, 이거 덤비는 거 아닌가 봐요. 뭐 더럽게 많어. 아이, 잠깐만. 아이, 되게 많네, 여기. 지금 잡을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면 뭐 총 말고 다른 걸로 잡았어야 되나? 음, 사천구백오십 개 여기부터군. 음, 아니면 뭐 불 질러서 잡거나 뭐 그런 거일 것 같은데. 자, 뭐 일단 덤비지 않는 걸로 합시다. 뭐 한번 어떤 놈인가 맛보려고 덤빈 거였잖아요. 근데 뭐 잡는다고 뭐 좋은 거 줄 것 같지도 않고. 어, 좋은 거 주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요. 다음번에 좀, 좀 더 강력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해 줍시다. 어, 근데 근처에 잡졸들 잡아가지고 그 뭐야 녹색 젤 좀 얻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런 거 바닥에 뭐 기름 같은 거 있으면 거기에 불 질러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하면 될 텐데 풀밖에 없잖아. 어, 의료 키트. 음, 주사기보다 더 좋은 거군.
What the?
Are these Lily's?
어, 여기에 릴리가? 아, 문이 안 열려? 어, 뭐지? 이 안에서 해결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터트리고 들어가는 건가? 근데 근처에 많은 걸로 봐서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열리잖아. <laughs> 이씨. 안 열리는 건 줄 알았네.
Lily! Are you here? It's Dad. Where did she go?
아, 발바닥 이렇게 있네. 뭐 주워 먹을 거 있나 보고요.
Lily. It's okay.
아니, 릴리 말고 다른 거 있을 것 같아요.
It's me.
뭐 으악 하는 거 있을 것 같아.
Damn it. All right, calm down. How do I get in there?
이제 릴리를 찾는 게 목적인데 벌써 릴리가 나올 리가 없어.
It's Lily's doll. She's been here.
아, 이 릴리를 쫓, 쫓는 놈이 괴물은 아니고 좀비는 아니고 뚜벅뚜벅 하는 거 보니까 그 워프하던 놈인 것 같네요.
Lily. Oh my God, she's in trouble. Someone is chasing her. I should check out around back. See where that window comes out.
어, 친절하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가르쳐 주는구나.
잠깐, 근데 나 샷건 언제 이렇게 많이 썼지? 여덟 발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총알 아껴 쓰라고 그러던데. 아껴 쓰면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떡해.
All right, Lily. Where did you run off to?
어? 뭐야?
Huh? What the? Another signal. Good. I'm coming, sweetheart. Just hang in there.
아, 뭔가가 오는구나. 뭐지? 좀비 같지 않았는데? 어? 분노의 도끼를 받아라! 아, 얘 낮아가지고 도끼를 어...